혹시 여러분 아프면 어디 가시나요? 병원이지요. 그럼 공부하러 갈 땐요? 학교, 학원, 도서관 당연하죠. 그렇다면 라면을 세상에서 제일 잘 끓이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면 회사 연구원이 떠오르지만 우리가 그분을 집으로 불러 끓여달라 할 순 없죠. 사실 답은 이미 봉지에 적혀 있습니다. 물의 양, 끓이는 시간, 그것이 바로 라면 달인들의 비법이죠. 오늘은 그 비법을 조금만 응용해 집에서도 식당급 라면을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물은 정량 500에서 550ml, 전기포트로 끓인 물을 냄비에 바로 넣어 면이 퍼지지 않게 합니다. 계량컵 없으면 보통 크기 종이컵 80에서 90% 정도 3컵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물이 오르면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를 먼저 넣어 국물 베이스를 진하게 잡아주세요. 팔팔 끓을 때 면을 넣고 젓가락으로 살살 풀어줍니다. 뚜껑은 반만 덮어 온도를 지키고 표기된 시간보다 40초 일찍 불을 내릴 준비를 하세요. 여기서 추가 재료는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김치, 숙주, 떡처럼 국물의 맛을 배게 하고 싶은 재료는 면과 같이 넣어주세요. 파, 다진 마늘, 청양고추처럼 향을 살리고 싶은 재료는 불 끄기 1분 전, 치즈, 버터, 계란처럼 식감과 풍미를 마무리하는 재료는 불 끄기 직전 또는 불을 끈 뒤 넣으면 맛이 훨씬 살아납니다. 국물에서 면수 한 국자 떠서 대기하면 마지막 간 조절에 좋습니다. 계란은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난탕을 원하면 지금 풀어 넣고, 반숙은 면 위에 톡 깨서 30초 전에 넣고 덮개를 덮어주면 됩니다. 액상스프가 있다면 불 끄기 직전에 넣어 향이 날아가지 않게 마무리합니다. 참기름 한 바퀴, 고춧가루 한 꼬집, 후추 톡톡. 짭짤하게 가고 싶으면 김치 한 숟갈, 부드럽게 가고 싶으면 치즈 한 장을 올리세요. 기억하세요. 정량의 물 스프 먼저, 면 투하, 표기 시간 마이너스 40초, 파와 마늘, 액상스프, 마지막. 그리고 추가 재료는 타이밍에 맞춰주세요. 오늘은 퍼짐 없이 식당급 라면 지금 바로 끓여보시죠. 청파의 건강 이야기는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